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뭐 을지연습 관련해가지고 민방위 훈련인 것 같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세미나의 중요성을 알고 시간을 피해서 이렇게 참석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방금 소개받은 한국건설산업연구원장 이충재입니다. 혹시 지금 오신 분들 중에 지난 삼월 십팔일 우리 건설산업 어, 재탄생 그 세미나에 오셨던 분들 계세요, 혹시? 응? 그래도 오신 분이 오셨다는 얘기예요? 응? 네, 많은 분들이 계시네요. 아, 하여간 바쁘신 중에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고맙고요. 어, 특히 이제 건설산업 비전포럼 이영수 상임위원장님, 또 김희수 대한건설산업연구원장, 배용희 신흥회 회장님을 비롯해서 네 개 연구원, 또 발제자 토론자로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아, 지금 이 발표는 우리 오늘 그 하는 과제는 에, 우리 건설산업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서 건설규제 개혁의 대전환 세미나입니다. 결국 건설산업계에 계신 우리 가족 여러분들, 우리들에 대한 얘기를 지금 하고자 하는 겁니다. 사실 건설산업이 굉장히 어렵죠. 어려운 속에서도 우리 경제의 어떤 기틀을 마련하고 성장의 동력을 불어넣기 위해서 사실 허덕허덕 하면서 또 우리 사회입니다. 제가 최근 오늘 그 케이디아이에서 발표한 금년도 우리 경제 성장률을 보니까 영 점 팔 퍼센트라고 해요. 일 퍼센트도 아니고 영 점 팔 퍼센트. 그냥 반올림해서 그냥 이 퍼센트라고 부르고 싶을 정도로 애잔합니다. 우리가 불과 한 삼십 년 전만 해도 두 자리 숫자였어요. 여기 이제 아주 젊으신 분들을 제외하고 대부분은 두 자리 숫자의 경제 성장을 할 때 다 사십이 년이에요. 우리가 무엇을 잘못했길래, 그렇죠? 우리 당대에 우리 경제를 이렇게 낙후된 사회로 만들었어요. 과연 기성, 기성세대들은 당당하게 젊은 미래 세대에게 나는 이랬더라라고 얘기할 수 있겠는가? 라는 자괴감이 듭니다. 근데 케이디아이에서 그럼 우리 경제가 올해 영 점 팔 퍼센트 성장률을 전망을 하면서 그 이유가 뭘까? 그 이유로 제시했던 게 여러분 뭔지 아십니까? 우리 건설업이 부진하기 때문이다. 우리가 하고 있는 우리의 역할이 부진하기 때문에 우리 경제가 영 점 팔 퍼센트대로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해답은 당, 당장 나오지 않습니까? 이러든 저러든 우리는 어떠한 노력을 해서라도 그 경제 성장률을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또 희망한다면은 한 두 자릿수 숫자까지 올릴 필요가, 올릴 노력을 해야 돼요. 건설 산업만 활성화된다면은 당연하고 그거는 우리의 역할이고 우리의 또 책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건설 산업이 지금 장기 침체에 있어요. 어려움이 많죠. 그 하나하나는 뭐 여러분이 다 아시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 없겠습니다. 근데 우리 최근에 우리 기업 그 현황을 보면 여러분들 기업인들이 뭐 우리 건설업뿐 아니라 경제 전반에 어려움을 많이 호소하죠. 어, 새로운 입법 진행되는 것들이 건설 산업을 가진 이 경제 기업의 환경에 더 옥죄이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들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건설 산업에서도 우리가 보면은 사건 사고가 없을 수가 없어요. 뭐 현안이 없을 수가 없어요. 그때마다 새로운 법이 제정되고 법률이 규제가 만들어지고 감독이 강화가 되고 또 징벌적인 또 규제가 이런 것들이 많이 양산되고 있어요. 그럼 과연 그런 환경에서 계속 우리 건설 산업을 지속 가능하게 성장시켜 나갈 수 있고 생태계를 더 낫게 만들어갈 수 있겠는가, 아, 이런 어, 고민을 하게 됩니다. 또 최근 이제 이슈화된 게 여러분 안전사고 문제였습니다. 안전사고는 사실 우리가 근절한다는 그런 어떤 생각을 가지고 다 열심히 해야 됩니다. 최근 며칠 전에 우리 대한건설협회 주관으로 해서 삼십 대 대기업들 그 씨이오하고 시도회장님들 간담회가 있었어요. 그 시도, 그 당시에 그 씨이오님들 말씀을 들어보니까 대부분이 사업의 존립의 최우선이 건설 안전이에요. 그리고 안전비를 투입, 최대한 투입하고 만약에 하도급업체에서 추가적인 안전, 안전하는데 추가적인 비용이 들어가서 백 퍼센트 준다는 거예요. 이 세상이 바뀌었어요. 그렇게 열심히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가항력적으로 안전사고가 발생을 하고 있어요. 그나마도 우리는 줄이는 노력을 해야 됩니다. 아, 그런 측면에서, 어, 이제 최근에 안전 문제가 이슈화된 것은 그 나름대로 이유와 타당성이 있다고 봅니다만은 최근 논의되고 있는 것을 보면은 그 각 부처나 인허가 부자들 변경되고 근로감독권을 강화하라든지 사망사고가 반복 시에는 그것도 어떻게 됩니까? 영업정지라든지 대출 규제라든지 매출액의 일정 일 퍼센트 과징금을 부과한다든지 또 극한 상황일 때는 퇴출 얘기까지가 나옵니다. 이런 전방위적으로, 어, 우리 건설 산업의 규제와 처벌 강화가 논의가 되고 있는 안타까운 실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건설업계가 새롭게 또 태어나기 위해서는 그 시대에 필요한 적절한 질서를 유지하고 또 원칙과 기준을 지키기 위한 규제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러나 이 필요성 여부를 떠나서 현재 우리의 건설환경, 건설사업자들이 사업을 계속할 수 있을까? 존폐 위기에까지 몰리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근데 건설산업 그 법령을 보면 더 답답합니다. 이번에 조사를 해보니까 이십, 법령이 이십구 개 법령이에요. 거기에 규제 내용이 오천오백구십사 건이 있어요. 물론 이거는 이제 어떤 측면에서 계산하에 따라서 한 숫자적인 어떤 차이도 좀 있겠습니다만 이렇게 많아요. 그런데 이런 법이 과연 의회에서 필요해서 한 건지 정부에 필요해서 한 건지 고민해 본다면 결국 우리 스스로, 우리 업계 스스로가 만든 법과 제도도 있지 않을까. 이제는 우리 스스로가 모두 생각해 봐야 될 시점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복잡한 건설 그 어떤 규제, 어떤 법률 체계를 우리 건설, 우리 가족 여러분들, 종사 여러분들이 그걸 다 이, 인지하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저도 모르는 게 많습니다. 제 나이가 많아서. 설사 이해한다 하더라도 그 규제를 하나만 준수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규제가 중첩적으로 쌓였어요. 그래서 그 규제를 준수하기보다는 어떻게 회피할까? 여기에서 관심을 갖게 돼요. 우리 건설환경 자체. 이제 스스로 그걸 준수하고 지키는 쪽으로 나가기 위해서는 법령의 규정이 투명화와 또, 또 산업계에서 필요한 규정들이 이제 투명화되지 않나 이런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런 과다한 규제 때문에 어떤 그 경제 손실도 늘어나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 십 년간을 조사해 봤습니다. 이천십삼 년도부터 이십삼 년까지 조사를 했는데 십삼 년도에 약 십조 구천억 정도였는데 십 년 만에 사십사 퍼센트가 늘어나서 이천이십삼 년에 십일 점 사조로 늘어났어요. 이제 규제가 강화되면은 경제 사회적 손실이 이제 발생을 하고 또 그것이 기업 부담으로 옵니다. 그런데 경기가 활성화됐을 때는 그래도 덜 문제가 있어요. 근데 지금처럼 경기가 침체됐을 때는 이것이 다 기업의 부담으로 오고 그 부담은 이제 임계치를 막 넘어가고 있지 않나 이런 걱정입니다. 아, 저희는 이런 현실은 이제 극복의 대상이지 좌절의 대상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떻든 우리가 우리 건설산업이 경제에 기여할 수 있도록 산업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서는 그동안 우리가 그동안의 어떤 대안을 강구하고 논의했던 단기적이고 개별적인 것도 이제 필요하지만 이제 이걸 뛰어넘어서 우리 건설 저 산업 전반에 어떤 법률적 통닥이나 관행이나 인식이나 생태계나 법무나 전체에 대한 어떤 근본적인 대혁신과 변화가 필요하다고 저는 절실히 느낍니다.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 연구원장으로 오면서 오자마자 이 작업을 시작했어요. 이미 삼 년 전부터 우리 건설산업의 이러한 새로운 변화를 어떻게 추구할 것인가. 결국 면밀으로는 제도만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인식과 가치와 문화도 또 거의 복합적으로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지난 삼 년간 제 연구원에서 이런 심층 연구를 통해서 지난 삼월 십팔일 건설산업 재탄생이란 과제를 가지고 이 옆, 옆에서 했죠. 옆에서 어, 어, 혁신적인 전략을 여러분에게 제시한 적이 있습니다. 이미 삼월 십팔일 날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는 굉장히 관심들이 많았고 이 자리에도 어, 그, 자, 그 당시 오셨던 분들이 계시다고 합니다. 그때 핵심 사항은 뭐냐면은 우리 건설산업이 전통적인 건설산업에서 이십일 세기형 친환경적이고 시장적이고 또 스마트된 이런 새로운 건설산업으로 새로 태어나야 된다. 언제까지 건설산업은 부실이고 붕괴되고 불투명하고 삼기업적이고 뭐 항상 비난받는 또 지금처럼 뭐 안전사고가 발생하는 이런 산업으로 지속해서 있겠는가 그런 얘기예요. 이를 근본적으로 우리가 뛰어넘자. 그래서 결국은 이십일 세기형 건설산업은 무엇인지 가치와 역할을 정립하고 생산과정에는 철저하게 공존과 상생 개념이 들어가고 더 나아가서는 지금 빅블루 시대입니다. 다른 산업과도 융복합이 이루어지는데 건설산업 생태계 속에서 융복합이 잘 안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융합과 이것을 또 확장을 하고 결국은 정부의 제도나 규, 규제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하는 자율과 또 시대의 변화에 따른 변화와 혁신을 가져가라는 이런 삼 대 원칙을 정하고 이런 삼 대 원칙을 가지고 우리 생, 생산 과정에 건설의, 건설산업의 생태환경을 만들어 가고자 하는 것이 건설산업의 리버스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삼월 십팔일 날 그 발표 이후에 후속 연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것은 매년 우리가 리버스와 건설산업의 생태계 변화를 위해서 삼 내지 사 회 세미나를 할 겁니다. 오늘이 우리가 첫 발표 이후 첫 세미나입니다. 첫 세미나는 얽히어 있고 이렇게 중층적으로 얽혀있는 규제를 어떻게 우리가 뛰어넘어서 건설의 생산성을 높이느냐, 이런 대변에 대한 세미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매년 이제 세네 번 이런 세미나도 하는 세미나에서 얻어지는 여러분들의 의견과 그 세미나 결과, 그리고 또 이것과 별도로 이런 추가적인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연구를 집약을 해서 매년 삼월 십팔일 여러분들 기억해 주십시오. 우리 건설산업의 창립 기념일입니다. 이날 종합적인 건설산업 재탄생에 대한 종합 세미나를 또 개최할 겁니다. 지금 오늘도 지금 건설산업 비즈 포럼이나 건설산업 정책연구원이나 또 씨엠협회 또 우리 또 다른 뭐 여러분들 저 이분들도 많이 오셨는데 한 분 한 분이 더 추가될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게 되면 우선 장소를 바꾸겠지만은 아직도 빈자리가 많아요. 이 건설 산업이 서로 어, 생태계가 바뀌어야 된다고 인식하는 많은 분들이 오셔서 공감을 하면은 그 거대한 물결이 만들어질 때까지 우리는 계속 노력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건설 산업이 진정한 어, 국가 산업으로 세워, 세워, 태어나지 않으면 안 되는 시기예요. 이거를 사실은 정부에서 해주든지 학계에서 해주든지 각 협회 단체에서 해줬으면 좋겠습니다만은 어, 다 현안들이 있어 그렇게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대한민국 건설 산업을 책임지고 있는 연구원으로서 부족하지만은 첫 단추와 새 하나의 미래를 심는 심정으로 이렇게 시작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근데 이 같은 노력이 우리가 올해 했고 했고 내년 하면 이 년 차입니다. 이 년에 될지 삼 년에 될지 모릅니다. 아니면 사 년이 걸릴지 오 년이 걸릴지 십 년이 걸릴지도 모릅니다. 그 이상이 걸릴지도 몰라요. 그러나 저는 오늘 여기 오신 분들과 또 우리 직원들, 또 이 건설 대간에 있는 우리 대한건설협회, 공제조합, 대한건설, 대한경제 등 이런 건설 우리 패밀리들과 함께 그 기간을 최대한 단축한 데 진력을 할 겁니다. 왜 이 기간을 짧게 해야 되냐면 기간이 짧으면 짧을수록 우리 건설산업 생태계가 빨리 바뀌고 또 건설, 지속가능한 건설산업의 환경이 조성되리라고 봅니다. 그리고 국민의 삶과 국가 경제 전반의 새로운 활력과 새로운 성장 동력과 또 기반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건 하루라도 빨리 돼야 돼요. 그런데 그렇게 되려면은 우리 건설산업계의 많은 분들이 동참을 하고 맞아! 그렇게 가야 돼. 개별적인 그 협회 단체나 또 그 업역의 어떤 이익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이익, 또 미래 세대의 이익을 위해서 함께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여간 예, 앞으로 이 기간을 얼마나 단축할지는 이 자리에 계신 분을 비롯해서 우리 건설산업계 모든 사람들이 얼마나 동참하고 함께 해주느냐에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자신 있게 생각하는 게 언제나 관설될 것이다. 언젠가는 우리 건설산업이 미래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한 분 한 분이 더 모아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다음 세미나가 구월 말이나 시월 초에 있습니다. 그때 꼭 오시고, 그 다음은 연말에 한 번 있을 거고 내년 삼월 십팔 일 날 또 있을 겁니다. 그때 와서 부담 없이 들으십시오. 요즘 유튜브 보면 무료라고 하지 않습니까? 여기도 무료입니다.
어, 지금 정부에서 이제 건설 그 뭐 추경도 하고 건설 그 경기 활성화도 많이 함에도 불구하고 건설 산업이 살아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규제 완화에 대한 지금, 어, 그 고민을 하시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동안에 이제 행정 편의적 어떤 규제라든가, 어, 과거형 규제, 불필요한 규제에 대해서는 근본적으로 축소도 하고 폐지하겠다는 게 정부의 의지 같습니다. 굉장히 고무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기회에 범정부와 이 산업계는 눈앞의 이익이나 편익에서 이제는 좀 뛰어넘을 필요가 있다. 우리 건설산업이 지속가능한 발전을 통해서 우리의 국민의 희망을 주고 더 나아가 국가 경제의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비전을 제시하는 거시적 안목에서 우리 건설산업을 바라보고 함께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를 위해서 이번에 이제 건설 규제 합리화는 단기적인 방안도 물론 포함되어 있습니다만 중장기적으로, 어, 지속될 수 있는 종합적이고 실행력을 갖춘 혁신 방안들이 많이 나왔으면 합니다. 오늘 이 세미나가 그 첫걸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부족한 게 있더라도 여러분들의 생각을 보태서 더 완성체로, 더 성숙된 어떤 결과를 같이 함께 만들어가 줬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건설산업이 국민의 미래를 건설하는 국가 산업으로 이제는 발돋움을 해야 합니다. 또 그 역할을, 또 그 책무를 다할 수 있도록 우리 건설가족 여러분들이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건설산업의 재탄생, 또 건설 규제 합리화를 위해 오늘 참석하신 모든 분들 우리 발제와 토론 내용 잘 경청해 주시고 또 여러분들이 건설적인 의견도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세미나를 위해서 이제 토론에 참석하신 분들이 대단하신 분들이 오셨습니다. 이 바쁘신 중에도 세종대학의, 세종대학의 그 김한수 교수님이 좌장을 맡아주셨습니다. 여러분들 김한수 교수님이 그 대한경제에 기, 그 기고를 하고 계세요. 구십 년대에. 그 내용을 보십시오. 우리 건설산업이 어떻게 바뀌어야 될지 방향성, 가치와 의식 같은 것들을 많이 지금 기재, 기고를 해주시고, 어, 건설산업 리버스에 대해서, 어, 어떤 의미에서는 어, 많은 어떤 생각과 아이디어를 많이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본인이 결국은 제도만 가지고 안 된다. 건설에서 인문학이 필요하다. 그래서 건설 인문학에 대해서도 많이 글도 쓰시고 회의를 하시고 다 있습니다. 오늘 아이가 그 좌장으로서 토론을 잘 이끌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냥 나오겠네요. 어, 그리고 이제 우리 건설 산업을 같이 고민하고 연구하는 건설산업기술연구원의 산업혁신 부원장 김태경 어, 원장님 오셨고요. 또 건설산업 비전 포럼의 우리 권오경 사무총장님 주셨습니다.
토론 이끄시라고 굉장히 노고가 많으신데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돈 많이 벌으시고 좋은 아이디어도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대한건설협회에서 우리 건설산업을 책임지고 있는 백효식 본부장님도 함께 하셨고, 또 대한경제에서 건설산업 전반을 다루신 담당 부장님이십니다. 최창 대한경제 부장님 오셨고, 사회를 보시는 정용준 우리 미래 산업정책연구실장도 같이 토론에 참여, 참석을 해서 진지한 토론이 있으리라고 봅니다. 그런 발제 내용과 토론 잘 좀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여간 참석해 주신 모든 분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 오늘 여러분이 주시는 소중한 의견은 저희가 연구 과정에 반영을 해서 뭐라도 우리 건설 산업이 변화하고 새롭게 태어나는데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